안녕하세요. 저희는 밀리터리 히어로즈 김현수 변호사,
이명헌 변호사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희는 법무법인 YK 밀리터리 히어로즈를 운영하게 된 배현관 변호사,
백광현 변호사입니다.
기본적으로 저희는 시청자들께서 궁금해할 수 있는 군과 관련된 법률 지식들을 함께 공유드리고 싶습니다.
군형사, 군징계, 국가소송 등 다양한 군 관련 사건들을 맡아 진행하고 있습니다.
무엇보다도 저희 채널에 출연하시는 변호사님들이 모두 이제 전역한 지 얼마 되지 않으신 군법무관 출신 변호사님들이기 때문에 군과 관련된 법률적인 이슈와 관련해서는 그 누구보다도 여러분들에게 생생한 경험을 바탕으로 정확한 정보를 전달해 주실 수 있을 겁니다.
민간 사회와는 달라서 생소하고 또 어렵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. 특히 지금 군복무 중인 장병들이나 그 가족들 입장에서는 군대 안에서 혹은 군 관련해서 어떤 법적인 문제가 발생하면 더더욱 난처해 하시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. 그런 부분들을 고려해서 저희가 군사법원, 군검찰 등에서 수년간 군법무관으로 복무하면서 쌓은 지식들, 얻은 다양한 경험들을 토대로 궁금한 점을 해소해드리고 또 실질적으로 법률 문제를 해결하는 데에 도움이 되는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.
특히 저희는 육군, 해군, 공군에서 수년간 근무한 경험이 있는 군법무관 출신 변호사들이 함께 모여 있기 때문에 각 군에 대해서 더욱더 많은 이야기를 전달해 드릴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.
유익한 정보 전달을 통해서 현역 육군 군 장병분들을 포함해서 군과 관련된 이슈들에 관심이 있으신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채널을 운영하도록 하겠습니다.
혹시나 장병을 입영시킨 부모님들이나 가족이 계신다면 저희와 함께 저희 이야기, 아들의 이야기가 될 수 있는 이야기, 여러분의 자녀의 이야기가 될 수 있는 이야기, 혹은 간부의 경우는 여러분의 부모나 형제 이야기가 될 수 있는 이야기들을 함께 풀어나가 볼 테니 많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